안녕하세요. 이 시간은 시원한 오이냉국을 좀 해보겠습니다. 저 오이냉국에 필요한 것은 오이 하나와 토마토, 파프리카, 홍피망이나 노랑 파프리카 이렇게 있으면 다양하게 사용하면 좋습니다. 그러면 간단하게 오이냉국을 하는데 오이를 한번 채 썰어 보겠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삼복에는 오이가 단점이 있어요. 날씨가 더운 관계로 오이가 쓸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데 조금 떼서 드셔보고 쓰다 그러면은 좀 껍질을 제거하고 하면 쓴맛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자, 파프리카가 오이하고 잘 어울린대요. 그래서 파프리카를 조금만 한 4분의 1 정도만 이렇게 잘라서 노랑 파프리카를 좀 넣어주세요. 이것도 이렇게 채 썰어도 좋고요. 또 이걸 조금 싫어한다 그러면 깍둑 썰기로 조그만하게 이런 식으로 해서요. 이렇게 깍둑 썰어서 해도 좋은데 오이가 채 썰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같이 채 썰어주면 좋겠죠. 저는 홍피망도 있는데 또 방울토마토가 있어서 방울토마토를 넣어도 좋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방울토마토를 사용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께서는 혹시나 집에 홍피망 있으면 홍피망을 또 이렇게 채 썰어서 넣어보세요. 마늘은 이 정도 크기 4개 다져놓은 게 이 정도 한 수저 정도 됩니다. 자, 생수는 종이컵으로 2컵 가득 잡아주세요. 자, 천일염 이렇게 쫙 깔아서 이게 밥수저로 한 수저입니다. 여기 천일염을 이렇게 녹여주세요. 이것은 매실액기스 60ml예요. 밥수저로 9수저.
이거는 식초 30ml, 밥수저로 한 6, 4개 나왔습니다. 다진 마늘 한 수저. 자, 겨자 티로 한 티스푼만 넣어주세요. 자, 썰은 오이와 파프리카, 토마토. 자, 깨소금 한 티만 넣어주세요. 이 조각 얼음 한 15개 정도 넣어주세요. 그러면 식탁에 올렸을 때 시원하고 이렇게 상큼해서 식구들이 잘 드실 겁니다. 이렇게 시원한 오이냉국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. 이거는 간단하게 한 끼 정도 식사로 되는 거니까 한 개 정도 해서 이렇게 시원하고 새콤달콤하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. 입맛이 날 겁니다.